오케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1월 7일부터 이제 랭크 시즌이 바뀌면서 원딜이 바로 바뀌는데요. 원딜을 바로 픽을 하시면 이렇게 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임시금 골드 즉시 획득, 미니언 처치, 챔피언 처치 및 어시스트 골드 획득량 증가. 장화가 7번째 칸으로 이동하고요. 아이템 6개 장착 가능. 이게 뭔 말이냐, 롤이 시즌이 바뀌면서 퀘스트라는 게 생깁니다. 원딜은 퀘스트가 위에 보시면 챔피언, 미니언, 포탑 방패, 포탑, 에픽 몬스터 처치에 관여하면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써있는데요. 하단 공격로에서는 포인트가 더 빨리 오른다고 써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퀘스트가 쌓이면 정 유닛 처치 골드 획득량 증가? 원래 14원 주던 거 16원 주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네. 300원인데 390원을 주네. 세트가 세트 첫 데스인데 돈을 더 주네. 장화 7번째 칸 이동. 이제 7코어. 신발 팔아지나? 팔아지네? 아, 근데 신발 대신에 다른 걸 살 수는 없네. 신발 칸은 무조건 신발 칸만 들어가네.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거는 이제 오늘의 핵심은 뭐냐, 어찌됐든 간에 이제 모든 포탑 방패, 포탑 골드가 생겼거든요. 원딜이 치명타 피해량이 200%로 바뀌었습니다. 원래 175%였는데 요번 패치로 200%로 바뀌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치명타 원딜들이 떡상할 수밖에 없는 게 구조가 그거죠. 왜냐면 7코어를 뽑았는데 후반에 치명타 원딜이 더 좋은데 뭐 칼리스타 같은 건 애초에 썩어버리는데 원딜 코어템 한 칸 더 있다고 그런 친구들이 더 좋다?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거리 길고 치명타 원딜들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. 저는 치명타 원딜들이 골드 수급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게임 끝낼 때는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요번에 마법 광학 장치 C44. 그래서 이 아이템 자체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드는 게 이제 하이템 자체가 싸요. 롱 소드 두 칸이 들어가니까. 얘도 윤탈 같은 거 보면 롱 소드 한 칸밖에 안 들어가서 BF 사기가 부담스러운데 얘는 공격력 50에 공격속도 40에 치명타 확률이 있고요. 이 친구는 공격속도는 없지만 공격력에 이제 25% 확률이 있는데 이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 같은 애들이 많이 가겠죠. 진은 공속이 딱히 필요 없으니까 구조적으로 케이틀린도 뭐 고려해볼 수 있는데 케이틀린이나 이런 애들이 가면 공속이 느려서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진이랑 어울릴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 그 다음에 캐틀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좋지 않을까요? 템이 나오고 나서. 왜냐면 이게 피해를 입힌 적 챔피언한테 3초 안에 사망하면 6초 동안 공격속도 추가로 공격 사거리가 100 증가하는 거니까 일단 초반보다는 좀 후반에 좋을 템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는 사면 공속이 없어서 좀 고생할 느낌? 1코어는 좀 빡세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원딜 템 칸이 하나 더 늘어났잖아요. 그래서 후반에는 기용할 만하다 라는 거지 이 아이템은. 그 다음 진은 1코어로도 기용할 만하죠. 왜냐면 사거리에 따라서 데미지를 입히기 때문에 진 사거리 되게 멀잖아요. 기본 공격 시 적과의 거리에 따라서 10%의 증가한 피해를 입힙니다.
700 거리일 때가 최대니까 솔직히 원딜이 700 거리는 없고 진이 550이니까 적당하게 때려도 되는데 케이틀린도 후반 가면 이거 좋을 것 같고 진 같은 경우도 좋을 것 같고 진은 이제 공속이 필요 없으니까 뭐 징크스도 나중에 좋을 것 같고 징크스도 사거리가 725, 뭐 트리스타나도 그렇고. 일단 첫 번째로 주목할 아이템이 이거고요. 원딜로 두 번째는 악마사냥꾼의 화살이죠. 악마사냥꾼의 화살은 이제 궁극기 가속이 30 증가합니다. 사면 지금 궁극기가 제가 90초인데 69초로 줄죠. 이제 궁극기 가속은 좀 이런 말이고요. 궁극기 사용하고 나서 8초 동안 3회 기본 공격이 50% 증가하고 치명타가 적용이 무조건 됩니다. 일반적인 치명타 피해량 75%만큼 피해를 입힙니다. 기본 공격이 이미 치명타가 적용된 경우 일반적인 치명타 피해와 10%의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. 이게 뭔 말인지 한번 봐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궁극기를 써보겠습니다. 지금은 치명타가 없는 경우입니다. 25%밖에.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는 치명타가 3방이 무조건 적용이 됩니다. 123, 81 들어갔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치명타가 이미 100%라고 가정을 하면 그게 되는 듯? 이미 치명타가 100%인 상황에서는 데미지가 더 들어가나 봐. 한번 봐볼게. 그러네. 고정 피해로 더 들어가네. 방금 24 더 들어갔잖아. 그러니까 이미 치명타가 적용된 평타에, 그러니까 이게 보면 치명타가 무조건 터지잖아요. 궁극기를 쓰면 치명타가 25%니까 확률적인 거잖아요. 다 따지면 그 다음 다른 평타들은. 근데 내가 이미 치명타가 100%라고 가정을 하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거지. 봐봐, 지금 평타 데미지 110 들어가거든 거의 112. 근데 궁극기를 쓰면 치명타가 100%니까 추가 데미지로 더 들어가잖아. 27 더 들어가잖아. 보지. 그래서 이 템은 제 생각에는 뭐 제리나 유나라 이런 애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거 하이템이 보니까 루난이랑 똑같던데? 과연 루난을 버리고 이게 갈만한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루난 40%에 25% 이동속 4%, 이것도 40에 25%에 4% 메리트 있다 봅니다 저는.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다음 시즌에는 무슨 원딜이 좋냐, 물론 나오고 나서 바뀔 수 있지만 치명타 원딜들이 좋아질 것입니다. 케이틀린, 징크스, 아펠리오스 등등. 왜냐 하면 치명타 피해량이 175%에서 200%가 되는 거, 템이 빨리 나온다. 이제 모든 포탑에 포탑 골드가 생깁니다. 포탑 골드가 지금 2차에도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포탑 골드가 있어져요. 조금 더 골드 수급이 쉬워지고, 세 번째, 퀘스트라는 개념이 생겨서 골드를 추가적으로 준다. 원딜 템칸이 하나 더 생겨서 불편한 경우가 안 생김. 내가 케이틀린을 해. 징수, 무대, 연사포를 갔는데 여기서 피바라기를 가야 해. 그러면 징수, 무대, 연사포, 피바, 신발, 뭐 마지막에 내가 가행까지 가야 하는데 아이템 칸이 없네? 치명타가 25%가 비어. 근데 여기서 7코어가 되니까 치명타 25%를 채울 수 있음.
이런 혜택이 있는 거죠. 왜냐면 구조적으로 원딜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도 한 번씩, 저도 이제 원딜 하시는 분들 다 알 거예요. 치명타가 25%가 비은 적이 한 번씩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땅우님, 다음 메타는 시간이 빠르면서 메타가 좀 빨리 굴러가니까 원딜 쓰레기 아닌가요? 할 수 있는데 제가 팩폭 하나만 말씀드릴까요? 어느 메타이든 솔직히 티어가 진짜 높은 거 아니면 최소 30분까지는 질질 끌리는 게 랭크 게임이다. 여러분들 인정하시나요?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챌린저 상위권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잖아요. 솔직히 말하면 그런 게임 아니면 어차피 뭐 메타가 빠르든 느리든 어차피 게임은 어떤 애들이 던지든 뭐 제대로 아는 애들이 있으면요 어차피 후반까지 끌려요. 근데 원딜러분들 후반까지 가는 경험 정말 많죠. 저 티어분들이면. 저희 같은 경우는 후반까지 가면 지금 코어템이 7코어까지 나오니까 원딜들은 뭐다? 이득이죠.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1도 없어요. 좀 걱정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어차피 그죠. 저 티어는 게임 완벽하게 못 굴려가지고 상관이 없어요. 제가 생각하는 패치 후 원딜 티어, 나는 케이틀린, 징크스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요즘 나오는 미포도 치명타니까 좋아요. 일단 애쉬, 사거리 긴 치명타 원딜들 매우 좋음. 나 카이사 같은 것도 어차피 탱칸 많으면 좋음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좀 궁금해지는 게 옛날에 한창 이즈리얼이 막 연운 두 개를 가던 시절이 있습니다. 근데 요번에 바뀌어서 연운 두 개가 쌓이는 걸로 알거든요. 이게 다 쌓으면 살 수 있는 걸로 아는데. 와, 그러네요. 두 개 사지네요. 이러면 이즈리얼 완전 하이브리드네. 공격력 320에 마나 110이야. <laughs> 좀 셀 것 같지 않아요? 이즈리얼은 마나가 올라가면 공격력을 얻으니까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은데. 물론 다시 쌓아야 되긴 하는데 좀 재밌는 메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치명타 원딜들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, 뭐 라인전 센 애들도 좋겠죠. 왜냐면 포탑골드를 그만큼 뜯으면서 운영을 할 거니까. 두 번째로는 여러분, 원딜러분들 집 타이밍이 좀 괜찮아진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게, 민병대가 1차까지 터지는 걸로 알아요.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좀 게임할 때 집 타이밍 이런 개념이 좀 쉬워지지 않을까. 그러니까 롤이 좀 더 편해지고 있는 거지. 왜냐면 라인전을 아무리 져도 1차까지 민병대가 터지면 리스크가 딱히 없다 생각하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 안 죽고 달려가도 1차까지 이렇게 민병대가 터지면 그냥 뭔가 이 집 타이밍에 대한 리스크가 딱히 없어지는 느낌이라 이제 원딜러 초보자분들도 뭔가 되게 좀 리스크가 크게 없어진다. 원래 같으면 죽고 나면 아니면 집을 내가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타버리면 미니언 놓친 게 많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좋아지는 거죠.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그럴 것 같고요.
그 다음 패치는 여러분 바로 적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거 영상을 올리고 나서 1월 7일부터는 바로 적용이니까 미리 계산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랭크 게임 하실 때 못 쓰는 것들만 좀 얘기를 해볼까요? 일단 냉정하게 말하자면 3이라는 못 써요. 굳이 3이라 써야 되나 싶고요. 칼리스타는 모르겠어요. 칼리스타도 뭐 어떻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내가 생각해 칼리스타 11회도 굳이 써야 되나 싶고요. 아니 근데 11회는 후반에 좋을 수도 있긴 한데 너무 초반에 구릴 것 같고, 코그모 뭐 요 정도는 안 쓸 것 같아요. 그대로. 그러니까 원래 좀 지금도 안 나오는데 후에도 안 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 무력 행사도 사라집니다. 아타칸도 사라지고 바론도 20분에 나오는 걸로 바뀌어서 원딜들은 지금 솔직히 말하면 다음 시즌에 원딜러들 점수 올리기 최적화 메타. 근본적으로 이제 라인 꼬인 서포터들이 대충 안 할 거임. 왜? 점수를 더 주거든. 이제 서폿이 라인 꼬여서 서폿으로 이기면 점수를 50점을 줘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라인 꼬인 애들이 열심히 할 거예요. 전처럼 막 안 할 거임. 그래서 좀 그런 게 사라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라인 관리 같은 것도 좀 전에 비해서 좀 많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. 제 생각에. 그런 부분들이 조금 겹칠 것 같다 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치명타 원딜들 위주로 연습해 주시면 미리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초 강의를 그래서 미리 올렸던 거고요. 물론 이제 강의도 챔피언들 뭐 템트리도 조금씩 변화하겠죠. 새로운 템트리가 나왔으니까. 또 신박한 템트리도 있으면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. 그래서 미리 미리 제가 이 메타는 이렇게 바뀔 거고 원딜들 입장에서는 이럴 거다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게임 하시기 전에 이 영상은 아마도 월요일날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알고 계시고 바로 이렇게 바뀐다 라는 거 인지하시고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